눈부신 그대의 하루에는 내가 들어갈 자리는 없나요?
계속 똑같은 동작밖에 안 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뭔가 섹시보다 뭔가 큐티 같은.
아, 그런가?
눈웃음.
느낌이 없어요.
야, 이거 뭐 안무잖아.
빨리 끝내야겠다. 그래도 포즈. 네. 시작. 그 여자는 바람둥이야. 왜 그걸 모르죠? 그 여자는 남자가 많아. 왜 혼자 모르죠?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그녀는 거짓말인걸요. Oh baby, 정신 좀 차려요. My boy. 감사합니다.
제가 섹시가 가능할까요?
근데
가능할 것 같아요.
연습생 때 또 그 많은 막 그런 거 여러 가지를 하니까.
그때는 귀여움보단 저는 섹시 쪽에 가깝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
네. 제가요?
네.
근데 첫인상이 딱 봤을 때 약간 차가운 그런 느낌이 있어서.
그래서 섹시 쪽에 가깝다 생각해서 지금 가능할 것 같아요, 지금도.
섹시와
섹시 댄스!
혼자 맘을 먹고 나 혼자
이렇게
나 울고 불고 없어.
춤 이건가?
없어. 오늘도 나 혼자.
귀엽다. 천상 러블리즈인 걸로.
아, 오빠 너무 멋있다. <laughs> K랑 연애할래요?
그래서 뭐?
아니, 밥도 먹고 우리 술 한잔도 하고 콜콜?
술 한잔 하고 뭐?
아직 나의 매력을 모르나 본데 음악 주세요.
우와, 섹시하다, 섹시하다, 우와, 섹시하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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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시하다, 우와, 섹시하다, 우와, 섹시하다, 우와, 우와, 섹시하다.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?